Come on, y'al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대학 수능 보는 날이죠. 혹시 자제분들 중에 수능 수학능력시험 보는 자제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오늘 하루 종일 긴장 상태에서 보내고 계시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지난 작년에 이 수능 시험일 당일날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죠. 그때 당시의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전쟁 상태였죠. 초긴장 상태였죠. 이재명 도지사가 수사를 받거나 검찰 조사를 받거나 재판 중이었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이재명 도지사를 지켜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에서 행동으로 보여주던 그런 절박한 시기였습니다. 많이 분노한 상태에서 수능일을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기대했던 바로는 내년 수능 때는 이재명 도지사가 다시 도정 업무에 복귀해가지고 정상적으로 경기도지사 업무를 수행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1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이재명 도지사에게 달라진 건 뭡니까? 달라진 건 없죠. 재판은 진행 중이고 긴장감은 최고조의 긴장된 상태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긴장 상태는 2주, 겨우 2주 아니면 3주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약간 delay도 될 수가 있지만 결국은 12월 안으로 이재명 도지사의 최종 심판이 남아있고, 현재 이재명 도지사도 자신의 구명을 위해서 아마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년이나 지났습니다. 1년 동안 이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재명 도지사는 김장 나누기 행사라든가 한돈 소비 촉진 한마당 행사 해가지고 또 아줌마처럼 뭐 탈을 쓰고 운동장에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한돈 농가 돕기 행사에서 국회에서 민주당과 국회의장, 서울시장, 각계각층의 정치 세력들이 모여가지고 국회 앞마당에서 이런 이재명을 위한 이런 행사를 펼쳐줬습니다. 자, 이재명을 위해서 왜 이렇게 민주당에서 이렇게 이재명에게 발벗고 나선 것일까요? 1년 전 수능시험 날, 그때 당시 한번 민주당의 스탠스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이재명을 괴롭혔습니까? 단 한 명의 정치인도 이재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고 외면을 했죠. 그런데 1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이재명을 향한 민주당의 구애작전은 우리가 보기에도 나부끄러울 정도로 요즘에 너무너무나 민주당에서 이재명에게 구애작전을 벌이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부끄럽습니다. 너무너무나 속이 보이는 것 같고. 자, 그런데 왜 얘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설까요? 이재명 도지사는 이상할 게 없습니다. 1년 전에도 그렇고 2년 전에도 우리는 민주당이라는 큰 울타리 안에서 하나가 돼서 힘을 합쳐서 자유민주주의에 위협을 가하는 정치 세력들에게 힘을 합쳐서 대항을 해야 된다. 우리는 원팀이다. 이런 주장을 계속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도지사가 이렇게 민주당 친문 세력들과 같이 이렇게 힘을 합하는 것은 이상한 게 없어요. 왜냐, 이재명 도지사는 달라진 게 없으니까. 그런데 달라진 게 누굽니까? 바로 친문 세력들이죠. 갑자기 너무 착해진 거야. 너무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것을 실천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왜 이럴까요? 이재명이 정말로 경기도지사 재판 대법원 선고에서 무죄를 위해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런 것일까요? 그래서 이렇게 탄원서를 제출해 주는 것일까요? 저는 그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재명 도지사가 무죄든 유죄든 친문 세력들에게는 아무런 상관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차라리 유죄가 선고되면 얘들은 쾌재를 불릴 거예요. 왜냐? 전해철 의원이 경기도지사에 출마를 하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도지사가 유죄든 무죄든 달라질 것은 하나도 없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이재명 도지사에게 이렇게 안달복달하면서 다 이렇게 이재명 도지사를 위하는 것처럼 이렇게 스탠스를 취하고 있느냐. 저는 내년 총선이라든가 앞으로 닥칠 대선에서 만약에 이재명 도지사의 이 지지자들, 이재명 도지사를 응원하는 이 사람들을 제대로 컨트롤 해놓지 않으면 앞으로 친문 세력들이 이 정치 영역에서 활동하는데 엄청난 장애로 작용할 것이다. 엄청난 위기로 봉착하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이재명 도지사가 만약에 무죄다 그러면 우리 이재명 도지사를 응원했던 지난 1년 동안, 지난 1년 동안, 지난 2년 동안 이재명 도지사를 지켜내기 위해서 이재명 도지사에 대한 탈당이라든가 축출이라든가 이런 이재명에 대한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 분을 삭혔던 이재명 지지자들이 만약에 이재명 도지사가 무죄를 선고받으면 얼마나 한이 맺혔겠어요. 무죄를 선고받은과 동시에 이 친문 세력들에 대해서 반격을 기하지 않겠습니까? 너희들 사과해라, 똑바로 똑바로 사과해라. 이재명에 대한 그런 공격들 철저히 사과해라. 이렇게 하게 되면 민주당 내에 혼란이 자초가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재명 도지사가 유죄가 선고된다. 그러면 당연히 경기도지사는 전해철 의원이라든가 친문 세력들이 경기도지사에 출마할 것인데, 그때 당시 이재명 도지사를 응원했던 많은 분들이 민주당에 대해서 어떻게 입장을 취하겠습니까? 민주당을 폭파시켜버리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청와대를 폭파시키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재명 도지사가 유죄든 무죄든 친문 세력들에게는 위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년 총선에 임박해서 이재명 도지사가 어떤 많은 지금까지 1년 동안 자기 스스로 몸값을 올리고 자기 스스로를 방어하기 위해서 많은 일을 잠을 설쳐가면서 제가 이재명 도지사가 많은 일을 해놔야지만이 내년 1년 후에 대법원, 고등법원 재판에서 유리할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재명 스스로가 자신을 구원하는 방법, 남은 1년 동안 죽어라고 일을 해라. 수면시간 줄여가면서 일을 해라. 제가 이렇게 이재명 도지사에게 부탁을 드렸죠. 1년 동안 작년 수능일로부터 지금 현재 수능일까지 이재명 도지사가 1년 동안 한 일을 보세요. 잠을 설쳐가면서 엄청나게 감기 걸려가면서 목 쉬어가면서 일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스스로가 많은 일들을 해놔 보니까 국민들의, 도민들의 여론도 좋아졌고 민주당은 이재명 도지사를 활용해야지만이 내년 총선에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이렇게 이재명 도지사에게 매달리는 거예요. 정말로 이재명 도지사가 무죄가 되기를 바랄까요? 무죄가 되든 유죄가 되든 이들은 상관이 없다니까요. 내년 총선에서 이재명 도지사 활용만 하면 되는 거야. 거기에 증거가 뭐냐면 박광온 의원이 이재명 도지사의 공관에 와서 만찬에 참석을 했죠. 그리고 나서 돌아가서 트위터에 글을 남기니까 어마어마한 공격과 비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너도 이재명 도지사를 그렇게 옹호를 하냐? 너 문제 있는 게 아니야. 너에게 기대를 가졌다. 일만의 희망도 없어졌다. 이런 말에 댓글이 줄줄이 쫙 달려요. 그러니까 박광온 의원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년 총선이라는 명확한 목적에 의해서 우리는 단일팀을 해야 된다. 우리는 힘을 합쳐야 된다. 그런 취지에서 참석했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죠. 다시 말을 하면 무슨 이재명 도지사의 무죄를 위해서 그런 게 아닌 거야. 내년 총선이라는 다수 의석을 점거하기 위해서 정부의 문재인 정부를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의 압승을 위해서 이재명 도지사를 활용한다는 그런 목적을 뚜렷이 나타냈다는 것이죠. 결국은 말하면 이재명 도지사가 무죄가 선고되든 유죄가 선고되든 별로 개의치 않는 거야. 그냥 이재명 도지사를 내년 총선에서 활용만 하면 된다. 이런 명확한 목적의식을 드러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요약을 하자면 이재명 도지사가 무죄면 지난 1, 2년 동안 이재명 도지사를 지켜내기 위해서 엄청나게 친문 세력들의 공격을 감내하면서 분을 삭히고 있었던 이재명 지지자들이 반격을 함으로써 친문 세력들이 엄청난 위기에 봉착할 수 있다. 내분이 심화되고 혼란스러워질 수 있다. 이것을 미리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이재명 도지사를 어르고 달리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가 유죄가 선고되면 엄청난 혼란이 또 오겠죠. 이재명을 죽인 사람들은 친문 세력들이다. 그리고 청와대인 공격, 문재인에 대한 공격, 대정부에 대한 공격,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외면, 등을 돌리는 외면해버리는 이런 사태, 이런 것을 맞이하면 내년 총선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질 대선 국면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이재명 지지자들을 최대한 달리놔야지만이 앞으로 향후 행보에서 이재명 도지사가 유죄든 무죄든 더불어민주당 내 그리고 청와대가 가지는 정치적 부담을 어느 정도 마사지해서 어루만져 줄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현재 이재명 도지사를 현재 적극적으로 만나고 있는 것이고 챙겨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재명 도지사에게도 손해볼 것은 없어요. 다시 말하면 서로가 이해관계가 맞다 이거죠. 이재명 도지사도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법적인 분쟁이나 법적인 이런 스탠스는 변호인단이 대응을 하겠지만 대법원이라는 것이 정치재판이잖아요. 어떤 그런 정치적인 요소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재명 스스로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현재 물론 원팀을 지속적으로 일관적으로 주장해왔지만 자기의 필요성에 의해서도 더불어민주당의 이런 힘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이해관계가 현재 맞아서 이렇게 힘을 합하고 서로 이렇게 원팀이다 이런 다양한 이벤트라든가 공간에서의 이런 만찬 이런 액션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나빠 보이고 어설퍼 보이고 좀 이해가 안 되는 측면이 있겠지만 그들의 속마음이 뭘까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그들의 속마음은요, 내년 총선 승리입니다. 뭐 진정으로 이재명 도지사를 뭐 챙겨주고 이재명 도지사가 예뻐서 그런 게 아니라요. 오직 정치적인 목적으로 내년 총선에 이재명 도지사가 지난 1년 동안 해왔던 많은 도정 업무들을 홍보하고 광고를 해가지고 내년 총선에서 압승하고 다수 의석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가 유죄가 돼버리면, 그리고 또 무죄가 되더라도 이재명 도지사를 지지하고 응원했던 분들에 대한 반격, 너희들 사과해라, 공식적으로 사과해라, 지난 1년 동안 이재명을 괴롭혔던 그거에 대해서 무릎 꿇고 사과해라, 이런 대혼란이 닥칠 수가 있다 이거죠. 대법원 판결이 나옴으로 인해서 유죄가 나오면 그것보다 더 큰 혼란이 있겠죠. 민주당에 대한 거의 뭐 지지를 철회하고 정부에 대해서 반정부 거의 비토하고 원망하는 이재명 지지 세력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탄원서를 제출한 사람이 12만 명이에요. 이렇게 탄원서를 제출하지 못하는 다중의 국민들만 하면 뭐 수백만 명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분들이 민주당에 대해서 분노와 원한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불어민주당 그냥 이재명 도지사 응원하시는 분들이 한 번에 그냥 등을 돌려버리면 청와대건 문재인 정부건 민주당이건 그냥 폭삭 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도지사의 유죄를 위해서, 무죄를 위해서 그걸 다 떠나서 유죄든 무죄든, 무죄면 반격을, 유죄면 분노를, 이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현재 이재명 도지사에게 현재 매달리고 도닥거리고 챙겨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도지사가 예뻐서 그런다고요? 물론 이재명 도지사 자체가 출중한 인물이기 때문에 행정력으로서, 그 다음에 도민의 업무 추진에서 나름대로 창조적인 아이디어로 일을 추진하는 그런 업무 능력에 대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기 때문에 뭐 그런 차원에서도 응원하는 측면도 있지만 다분히 정치적인 차원에서 친문 세력들이 이렇게 엉겨붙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이해찬 의원 같은 경우는 정치력이 상당히 오래돼 있고 이번에 뭐 국회의원 출마를 안 하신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친문 세력들의 이해관계라든가 그런 악다구에 휘말리지 않고 자기 할 말을, 자기 의견을 명확하게 표시하고 이재명에 대한 기대도 명확하게 드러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나는 이해찬 의원이 이렇게 말하는 게 상당히 좀 신뢰가 갔어요. 처음에 요즘에 친문 세력들이 이재명 도지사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가고 하는 거에서 이해찬 대표를 막 비난하고 친문 세력들에 대해서 공격이 감해지니까 이해찬 의원이 이렇게 말을 했죠. 더불어민주당의 권리당원이 70만 명 가까이 되는데 게시판에 들어와 가지고 나 이해찬의 사퇴를 요구하는 사람들은 다 합쳐서 2,000명도 안 된다. 이런 극소수의 사람들이 난리 부르스를 피운다. 다시 말하면 금문 똥파리들을 그냥 2,000명 정도 애들이 난리 부르스를 치고 깽판을 치고 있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찬 대표가 상당히 머리가 좋고 정치에 보는 안목이 있는 것 같아요. 70만 명 중에 밥 먹고 할 일 없는 애들이 당원 게시판에 와가지고 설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계신다 이거죠. 명확히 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해찬 대표는 정치를 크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재명이라는 이런 큰 정치인을 잘 활용하면 보다 많은 국민들의 지지를 끌어올 수 있고 국민들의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정책을 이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이해찬 대표는 보고 있는데 이런 앞뒤 꽉 막힌 똥파리들이 이렇게 1000명에서 2000명 애들이 당 게시판을 장악하고 똥물을 뿌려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일침을 넣고 계시는 것이죠. 민주당의 조응천 의원도 검찰 출신이잖아요. 검사 출신이잖아요. 이렇게 이재명 도지사의 재판에 대해서 비판하신 적도 있어요. 허위사실 공표죄하고 후보자 비방 차이는 그냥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거야. 그 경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허위사실 공표하고 후보자 비방 이 사이를 판사라든가 검사가 맘먹기에 따라서 실무를 적용함에 있어서는 이어령 비어령이라는 거야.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정치인을 날려버리고 싶다. 그냥 날리고자 마음을 먹으면은 얼마든지 허위사실 공표죄로 죄를 적용해가지고 날릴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이 너무나 불투명하고 경계가 불분명하니까 이 정치인을 정치 생명을 끊고 싶다. 그러면 그냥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해버린다. 현재 실무에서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다시 말하면 이재명 도지사가 어떤 형님의 정신병원 강제 입원이 그게 유죄면 상관이 없는데 이런 말실수 하나 가지고 이렇게 유죄를 만드는 2심 재판이 자신도 이해할 수 없다. 이것은 정치 재판이 다름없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현재 1년이 지났습니다. 지난 수능에서 현재 수능일까지 1년 동안 달라진 게 뭐가 있습니까? 달라진 건 계절의 변화와 세월의 변화뿐이고 현재 이재명 도지사의 대법원은 계류 중이고 3주 앞으로 또는 2주 앞으로 이재명 도지사의 재판일은 다가와 있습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를 향한 민주당 친문 세력들의 이런 구애작전, 그 감춰진 베일 속에 감춰진 흑막, 나쁜 의도 이런 것은 제쳐두고서라도 현재 이재명 도지사도 원하는 바가 있고 친문 세력도 원하는 바가 있으니까 서로 윈윈 해가지고 둘 다 승리를 하면 가장 최상의 선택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각계각층에서 이재명 도지사를 향한 탄원서는 계속 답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붙였지만 군포시에서 20년 동안 희귀질환으로 투병 중인 강효성이라는 사람이 탄원서를 제출했어요. 여기에서 의미 있었던 이유는 자신이 정신병원에 투병을 하고 입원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반추해서 이재명 도지사에게 동병상련을 느낀다, 이런 내용의 탄원서를 쓴 것 같아요. 이재명 도지사의 형님이 이런 정신질환으로 의심받고 이것 때문에 재판을 받고 있는데 자신이 이런 투병 생활이 힘들어가지고 자포자기한 채 정신병동에서 치료받은 적이 있는데, 이재명 도지사의 강제 입원 의혹이 제기될 때 누구보다도 동명상련의 감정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건 본인뿐만 아니라 주위의 온 집안 식구가 풍비박산이 되는 것을 몸소 겪었기 때문에 이재명 도지사의 이런 어려운 국면을 자신이 충분히 충분히 이해하고 이재명 도지사의 억울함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서 자신이 탄원서를 썼다. 이렇게 하면서 또 탄원서를 썼어요. 이것은요, 같은 경험을 공유했기 때문에 탄원서를 쓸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이재명 도지사를 응원하는 것도 바로 이거지 않습니까? 이재명 도지사하고 같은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이 많아. 어려운 국면에서 헤쳐나가신 분들이 많다는 거죠. 자, 이재명 도지사의 이런 탄원서, 그리고 끝까지 도민 행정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이 대부분 스스로가 이재명 도지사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만약에 법리가 구성이 안 된다면 이재명을 위해서 스스로 법리를 구성하는 그런 결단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수능 보시는 분들 있으시면요, 자제분들 중에 오늘 삼겹살을 한번 구워 <laughs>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도지사 오늘 경기도 한돈 농가 힘들죠. 오늘 운동장에서 행사까지 했습니다. 자, 같이 자녀랑 한번 한돈 돼지 삼겹살 한번 구워 먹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재명 도지사 화이팅 파이어.